수정 동굴을 지나가다 보면 볼 수 있는 망원경입니다. 망원경을 들여다보니 예쁜 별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샌즈가 망원경 사업을 시작하고 있다고 한번 이용해 5만 골드라고 하지만 우리는 특별히 무료로 이용할 수 있다고 하네요. 빨간 달 같은 것이 보이는데, 아! 수정 동굴의 한켠에서 나이스크림을 파는 괴물을 또다시 만날 수 있었습니다. 장사가 잘 안되자 나이스크림을 살 때마다 옆에 상자에서 펀치카드를 가져갈 수 있다고 합니다. 펀치카드를 3장 모아서 가져오면 나이스크림을 한번 공짜로 준다고 하는군요. 펀치카드를 받아 확인해보니 꼭 좀 다시 들러달라는 그의 글씨에서 간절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정보를 보니 의외로 전투 아이템이었고 전투 중 사용하면 펀치 공격이 강화된다고 합니다. 궁금함에 바로 한번 사용해봤습니다. 수정동굴을 지나가다 보면 반드시 한 번은 마주치는 샤이렌입니다. 음치라는 그녀는 노래를 부르고 싶어하지만 소심한 성격에 작게 흥얼거립니다. 우리도 따라 흥얼거리자 본 모습을 드러내며 같이 흥얼거리기 시작합니다. 괴물들이 모이기 시작했고 콘서트장이 되었다고 합니다. 샤이렌도 신났는지 점점 공격이 거세집니다. 샌즈가 휴지로 만든 티켓을 판다고 합니다. 이미 살려보낼 수 있었지만 좀 더 흥얼거려 보기로 했습니다. 샤이렌의 공격이 점점 빨라지는군요. 계속 흥얼거리자 마지막으로 거칠게 공격당한 후 각자 갈 길이 있다며 헤어집니다.
수정동굴의 피아노 방입니다. 숨겨져 있는 방은 아니기 때문에 누구나 한 번쯤 와보지만 저는 뭐하는 방인가 하고 지나쳐서 알아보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 방에는 석상방이 있는데 이 석상에게 우산을 씌워주면 오르골 소리가 흘러나옵니다. 그리고 조금만 기다리면 피아노 방의 악보를 알려줍니다. 바로 이 악보로 피아노를 치자 문이 생깁니다. 들어가자 전설의 유물이 있었습니다. 가져가 보려 하자 너무 많은 개가 있다고 하네요. 뭐지 하고 아이템 창을 확인하자 아이템이 언제 획득된지도 모를 짜증나는 개라는 아이템이 있더군요. 바로 사용해봤습니다.